기반이 늘어나는 시기야. 내 자리가 확장이 되는 시기다 보니까 좀 주어지는 기회들을 조금 잘 잡으셨으면 좋겠어. 내 주관이 또렷해야만 말년이 편안하다, 이 얘기도 나오거든. 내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된다라고 하면 금전이 됐든 사람이 됐든 정확하고 명확하게 조금 평탄한 길을 걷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네, 저희 또 오십육 세가 되신 우리 돼지띠 분들 또 신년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반갑습니다. 음, 음.
우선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우리 오십육 세 돼지띠 떠올리시면은 우선 어떤 것들이 먼저 생각이 나실까요?
오십육 세 돼지띠? 아, 고력이 좀 있었어. 이제 조금 솟아난다. 이제 조금 풀어진다. 요런 쾌가 나와요. 요번에는. 한번. 신해생은 칠십일 년생 돼지띠 분들이거든요. 요 돼지띠 분들은 올 해운년에 조금 그래도 힘들었던 것들, 뭐 지금 삼재잖아요. 올해 이십육 년에 돼지띠는 묶는 삼재가 들어오는데, 그래도 올해는 뭐 정리정돈 될 거 정리정돈 되고, 작년에 이어서 계속 힘드신 분들은 계속 좀 힘들 거예요. 근데 올해는 변동 있다, 변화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 그러면서 일단 이분들 지금 이 나이까지 살아오면서 여러 가지들이 있었겠지만 초년과 중년을 나눠서 이야기를 해본다면 어떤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음. 음. 초중년을 바라봤을 때 그냥 첫 마디가 떠있는 건 사람한테 죽고 사람한테 살고 뭐 이랬어, 이 사람들이.
음, 네.
그래서 사람에 대한 풍파가 조금 있었고 사람에 대한 결들이 조금 있었다. 그러니까 먹을 복 입을 복이라든 거가 이게 있거든, 조금 이 신해생 돼지띠가. 그래서 그런 덕은 조금 있었지만 사람 때문에 끓이는 것들, 이렇게 끝내서 우리가 산속 들어가서 아니면 어디 고독하게 혼자 살 수 있는 인생이 아니잖아.
음.
그러다 보니까 사람 때문에 기쁨도 얻었다, 사람 때문에 슬픔도 얻었다, 그런 게 조금 있어, 이분들은.
음, 아, 사람으로 인해서 항상.
음.
그러면 선생님, 가장 이분들이 힘들었던 시기를 꼽자면 이 오십육 년이라는 인생 동안 가장 힘들었던 시기는 언제 찾아왔을까요?
음. 이건 정말 그냥 영적으로 지금 뜨이는 걸로 얘기를 해보자고 하면, 초년 시절까지 너무 들어가면 이거는 정말 부모의 복이라든지 자기 태생의 사고 태어난 팔자복이거든.
네. 음.
그래서 그거는 우리가 똑같이 태어나도 우리가 이게 다른 인생을 살다라고 하면 완전 내, 내 태어났을 때 초반의 기운이라고 하면 부모의 덕도 조금 많아요. 그게 있으신 분들은 좀 높게, 드높게 살았고, 그게 없다라고 하면 주저앉았을 때 이제 내 팔자의 기운으로 들어왔다라고 하면 이십 대 초중반으로 보면 그래도 부던하게 좀 바쁘게 사셨어요, 이 신해생 돼지띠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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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삼십 대 초중반에 조금 신해생들 중에서는 초반에 삼십 대 초중반을 치고 가면서 명예라든지 부라든지 내가 갖고 있는 기반을 조금 잡으셨던 분들이 있거든.
근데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까먹으면서 지금까지 사시는 분들, 그때 잘 살았기 때문에 대접받고 존경받아 사시는 분들이 조금 많아요. 근데 사십 대에 들어오는 게 풍파가 조금 있어서 가정이라든지 사회라든지 직장 내 사업장 안에서 부모 관계, 이 관계 때문에 내가 주저앉아서 좀 손해를 본 게 조금 많을 거예요.
음. 음.
내가 잘 치고 가더라도 내가 아 그래 라고 해서 빨리 털지 못했으면 삼십 대에 갖고 왔었던 나의 가능성이라든지 자리라든지 그걸 놓친 게 사십 대이지 않았을까. 그래서 부단하게 방향을 찾기도 하고 내가 갈피를 잡았던 게 오십 대 초중반에가 그때가 조금 더 고독했지. 사십 대는 젊음에 있어서 그래도 불러주는데 갈 데가 있어서 자신감이 있었다고 하면 오십 대 초반에 들어서서 이 신해생의 돼지띠가 능력은 굉장히 많아.
음.
재주라든지 기술이라든지 타고난 직성이 조금 높아. 내가 갖고 있는 잔재주라든지 능력치가 조금 있는 팔자를 갖고 있거든.
음.
내가 잘났기 때문에 숨어 있어도 어디서도 숨은 보석처럼 빛이 나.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자꾸 끌어당기기 때문에 사람한테 살고 사람 때문에 죽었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사십 대에서 한번 주춤거린 것들이 오십 대 초반까지 오십이 세까지 어, 조금 힘들었지.
음.
사십 대 중반에서 힘들었던 게 조금 풍파에 있어서 내, 내, 내 스스로의 결정들 때문에 힘들었다고 하면 오십 대 초반에서는 환경에서도 받쳐주지 못하기 때문에 가정이라든지 아니면 사회라든지 직장이라든지 이런 파트너들이라든지 그런 부분들 때문에까지도 힘들었기 때문에 엎친 데 격, 겹, 엎친 데 덮친 격이었지.
음.
음.
음. 진짜 여러 가지 풍파들을 많이 겪으셨던 분들이네요, 선생님.
음.
그러면서 그래도 이분들만이 그런 또 풍파를 겪어오면서 또 많은 경험을 하면서 이분들만이 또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든지 강점들이 좀 많을 것 같은데 어떤 것들이 좀 보이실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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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아까 재주가 굉장히 많다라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내가 조금만 노력을 한다라고 하면 내가 갖고 있었던 분야라든지 새 분야에서 빛이 날 수 있는 기회들이 굉장히 많은 게 신해생의 돼지띠예요. 음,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것들이 정말 소중한 나의 가치들이 남들도 다 있겠지라고 하는 착각을 하지 않고 사셨으면 좋겠어.
음.
어.
음.
내가 갖고 있는 집중력이라든지 내가 해왔던 사람들과의 관계성, 아니면 이 돼지띠 분들 중에는 말을 잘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음.
영업적으로 풀어가고, 그리고 식복을 타고난 분들이 조금 있어서 어디 가서 돈 될 거 있죠.
음.
이 잘 캐치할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자존심 때문에 아니면 이 상황에서 이게 될까? 라고 하는 의구심 때문에 놓칠 때가 조금 있으시다.
음.
그것들을 올해는 놓치지 않으신다고 하면 좋은 결과물이 나올 거다.
음.
음.
음, 아, 그래서 선생님, 올 한해 이천이십 년 병오년에서 또 아무래도 삼재가 또 같이 포함이 돼 있는 띠잖아요.
음. 음.
그런 부분으로 좀 바라봤을 때는 이분도 괜찮을까요?
조심해야 될 거.
음.
신해생 돼지띠는 조심해야 될 부분은 올해는 이십육 년엔 아까 말씀 주셨듯이 묵는 삼재야. 근데 바쁜 기회나 문, 이렇게 기회가 열리는 걸로 보여져요. 많이 움직여질 수 있는 기회들이 이게 한 가지가 뚜렷하게 들어오지 않아요.
음.
이거야 라고 해서 조-, 오면 좋은데 중구난방에 좀 가지들이 많이 뻗어오는 해운년이야. 올해는.
네.
한 가지의 단독으로 나무가 자라나는 게 아니라 가지 뻗어 줄 뻗어 이렇게 조금 여러 갈래.
음. 음.
그런데 무조건 가지치기를 하지 말고 다 약간 음, 문어발식으로 내가 기회들을 엿보다가 올해 오년에는 너무 내 자리를 확장하는 기반이 잡히는 시기는 아니다.
음. 음. 네. 음.
그래서 기반을 잡히는 시기가 아니다 보니까 그래도 그 기반이 늘어나는 시기야.
네. 어.
내 자리가 확장이 되는 시기다 보니까 좀 주어지는 기회들을 조금 잘 잡으셨으면 좋겠어.
음. 아, 그런 것들을.
음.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선생님 방금 말씀해 주신 것들을 잘 조심하고 넘어간다면 아무래도 지금 가장 또 큰 고민거리 중 하나가 지금 금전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도 사실 굉장히 많잖아요.
음. 금전, 그치.
네. 금전의 기운은 좀 어떻게 보이실지.
아, 금전에 내 주머니 속에 안 들어오니까 갑갑해. 꾸역꾸역 돈은 풀어져.
음.
돈은 풀어져요. 꾸역꾸역 돈은 풀어지는데 내 주머니 속에 들어오지 않는 캐가 있다라고 하면 되고, 이 신해생 돼지띠 분들 중에는 이상한 게 지금 화경으로 비춰서 그런데 자꾸 우리 주머니 있으면 이렇게 주머니를 이렇게 뒤집어 까잖아요.
음. 음. 네.
그런 거 까는 거 습관 있으신 분들은 그거 뒤집지 마세요.
음.
지갑을 열어놓거나 가방을 열어놓거나 주머니를 뒤집거나 옷을 뒤집는 행위, 이렇게 그런 것들을 조금 하지 말아보세요.
음. 음.
그러면 금전이 융통이 조금 잘 풀어질 수 있는 쾌가 들어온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거든요.
네. 어, 그런 것들을 잘 유념 좀 했으면 좋겠다.
음.
아, 그래서 이분들 중에서 혼자 계신 분들도 지금 좀 많이 계신가요?
있을 거예요.
아, <laughs> 보여요?
음, 보여. 보이, 그러니까 뭐 우리가 반반이 요즘은 이혼이 흠이 되지 않은 세상이다 보니까 그렇다고 할 수 있지만, 자, 신해생은 돼지띠가 옳습니다.
네. 음.
올해 오년에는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인연법은 들어온다.
음.
내가 결혼 생각이 없었으면 그래도 애인으로 만날 수 있는 사람이 들어온다던가, 아니면 사람이 해운년이 들어온다?
음. 음.
들어오는 시기이다.
음.
내가 누군가를 간절히 바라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면 인연법에 있어서 인연이 붙어오는 시기인데, 결혼수까지는 정확하고 명확하게 들어오지는 않는다고 하시지만 그래도 인연법에 있어서 누구를 만나보려고 내가 시도를 한다라고 하면, 근데 시도가 조금 어려워요.
음.
상대방들이 오해할 수 있는 쾌가 많이 들어와.
음.
신해생 돼지띠는 본인들이 말을 하거나 관심을 둘 때 조심해야 될 것, 장난스럽게 다가가면 상대방이 알지 못합니다.
음. 음.
그리고 여자분들은 너무 튕기다 보면 상대방이 오해해서 오다가 또 도망가는 격이 들어서니, 내가 마음에 든다고 하면 조금 마음의 문을 열어보시는 것 또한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좋습니다, 선생님.
음.
어쨌든 오늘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것 자체가 지금 나이만 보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다 보니까 일 대일 상담 통해서 정말 자세하게 물어보는 거랑 차이가 좀 있을 수밖에 없죠, 선생님.
음. 있을 수밖에 없고요. 상황적으로의 움직이는 쾌들이 이렇게 조금 있는 걸로 보이고, 신해생 돼지띠 같은 경우에 건강운으로 봤을 때는 건강에 있어서는 호흡기 질환이라든지 이렇게 좀 눈에 보이지 않는 질병수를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서 어, 질병수를 조금 조심해라 쾌가 크게 들어와 있고, 금전의 운기에 있어서는 아까 말했듯이 돌아간다, 변화가 된다, 변동이 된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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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 이, 고, 이 들어오는 삼재팔란에 그래도 뭔가 운기는 좀 잘 풀어지는 쾌들로 보이지만 그래도 조심해야 될 것들은 조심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 내가 너무 이겁니다, 맞습니다 고집피지 마시고 내가 아집으로 이거 아니면 안 됩니다라고 하는 생각은 버리셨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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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맞습니다. 그런 또 생각이 또 굉장히 중요하니까.
음.
그리고 이분들 아무래도 또 말년을 또 준비해야 될 나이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말년의 질문 좀 드리자면, 말년에는 선생님 이분들의 운기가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음. 음. 말년에는 내 주관도 뚜렷하고, 이 사람들은 근데 참 희한하게 죽을 때까지 사람 때문에 내가 말년이 편안해질 것인가 힘들어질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해보면 되거든. 그러니까 조상의 덕도 조금 많이 내려오시는 이 신해생의 돼지띠 분들이 있어.
음. 음.
조상을 섬기고 대우하고 하는 것도 좋지만 그냥 그저 무탈하고 편안하구나 하는 게 나에게 말년에 조금 기, 좋은 기회를 줄 것이며, 나의 주관과 고집, 이게 참 희한한 얘기지만 고집과 아집을 버리세요라고 했지만 내 주관이 또렷해야만 말년이 편안하다 이 얘기도 나오거든.
음. 음.
그게 뭐냐면 다 좋은 걸로 살지 마요. 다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지 말고 한 사람, 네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된다라고 하면 금전이 됐든 사람이 됐든 이 마음에 끓이는 거가 됐든 정확하고 명확하게 조금 평탄한 길을 걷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누군가를 너무 집착하거나 너무 가지려고 애쓰지 마요. 그거는 자손들에게.
음.
자손들보다는 자손들에게 조금 느슨하게 하면 더 합의가 들 수 있는 쾌가 될 것 같다.
음.
이렇게 보여요.
아, 좋습니다, 선생님. 네. 어쨌든 오늘 자세히 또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 상담 통해서 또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